안녕하십니까. 일산 아파트거래 1등 한성부동산입니다. 특히 이 백마마을, 강촌마을, 백송마을을 기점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네 번째 시간인데 올해 과연 아파트 값이 얼마나 올라갈 것인가, 그 네 번째 시간입니다. 저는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15% 정도는 상승할 거라고 생각됩니다. 특히 가장 큰 요인으로는 일산 소사선이 이제 연말 가면 시운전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영향이 가장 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대선 후보자들이 제각각 뭐 GTX를 새로 연장해 준다던가 아니면 새로 노선을 만든다던가 이런 개발 호재와 관련된 것들을 계속 얘기하기 때문에 지금 뭐 언론에서는 계속 떨어진다, 뭐 올해 고꾸라진다라고 얘기하는데, 특히 하락론자 입장에서는 뭐 많이 꺾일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, 저는 전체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냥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백마마을, 강촌마을, 그 다음에 백송마을을 기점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여러 가지 요인들 중에 이 대선이나 대선이 끝나고 이제 지방선거가 굉장히 이제 직접적인 호재로 작용을 하게 될 텐데, 그 요인은 여기에서 뭐 출마하는 사람들이 직접 이 백송마을이나 강촌마을, 백마마을과 관련된 여러 호재들을 얘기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특히 지방선거는 아파트 가격과 밀접한 연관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리고 이제 누차 말씀드렸지만 8월부터는 계약갱신 청구권이 이제 소멸되기 때문에, 그 제도가 소멸되는 게 아니라 이제 그 도래, 그 기한이 도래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비싼 값에 전세를 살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. 약 45%는 월세, 전세 뭐 이런 형태로 주거 형태를 살고 있는데 이제 이사를 갈 수밖에 없는 처지인 거죠. 뭐 2억이나 3억 정도가 상승된 가격으로 이제 재형성되어 있으니까, 그럼 이게 8월달 가서 시장이 움직이냐? 그렇지 않습니다. 그죠? 최소한 2, 3개월 전에는 시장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 전에 이제 어디로 이사 갈 것인가를 물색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뭐 전세를 계속 사는 것보다는 좀 평수를 줄여서라도 작은 평수로라도 옮겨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이번 연휴 때, 설 연휴 때 사람들이 모여서 대선 얘기도 많이 하겠지만 아파트 얘기도 많이 하게 될 거라는 거죠. 그럼 아파트 얘기를 하다 보면 전월세보다는 지금 월세 시장은 뭐 장난이 아닙니다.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데 월세를 살아서는 내가 이 가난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으니까 이 가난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는 빨리 내 집을 장만하는 게 가장 급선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설날 연휴 때 모여서 사람들이 아파트 얘기를 하게 될 거고, 아파트 뭐 하락론자 입장에서는 더 떨어지면 사겠다라는 사람들이 있는데 실제 지금 올라온 가격도 만만치 않지만 저는 요 주변의 아파트 시세는 떨어질 것 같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 가지 요인 중에 대선도 있고 지방선거도 있고 또 이제 일산 소사선 같은 경우 연말에 시운전을 하게 되겠죠, 그죠? 그러면 또 바람이 불 것 같고, 또 전세 기간이 이제 8월 이후부터는 상승된 가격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아무래도 영향을 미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연휴 때 만나서 아무래도 주거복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고 집을 장만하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